큰 일을 앞에 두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큰 일들을 맞이할 준비들을 합니다. 결혼을 앞두고 있는 신랑과 신부는 그 예식을 준비하기 위해서 많은 일들을 행하지요. 예식장도 알아봐야 하겠고, 예식에 관련된 옷도 알아봐야 하겠고, 초대장도 준비해야 되고, 식사도 준비해야 되고, 여러 가지 그 준비 과정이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이 커다란 일을 한 번이라도 실수를 하면 안 되니까 그 예식을 위한 웨딩 플래너가 있을 정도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청년연합 수련회를 이제 마치면서 이곳에 지금 서 있는데요. 그 수련회를 성공적으로 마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스태프들이 준비하겠습니까? 기도로 준비하고 실질적으로 일할 사역들에 대해서 체크리스트를 뽑아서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가면서 준비를 합니다. 그 짧은 2박 3일 동안에 있을 일을 위해서 교역자들이 적어도 두 달 전서부터 수차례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의논하며 준비했습니다. 그 눈에 보이는 수련회, 짧은 2박 3일이지만 수련회를 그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어떤 준비의 양은 정말 대단합니다. 그 2박 3일이 다 쏟아붓기 위해서 준비하는 거지요. 이런 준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큰 일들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여호수아서의 5장의 말씀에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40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마침표를 찍고 드디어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지금 상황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건너서 처음으로 들어가는 그 성읍에 들어가서 치러야 할 첫 번째 전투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여리고성 전투이죠. 이 전투의 의미가 큽니다. 이스라엘이 이제 처음으로 그 정착해야 할, 이제 집을 짓고 농사를 지으며 살 수 있는 그 첫 성읍으로 들어가는 길목입니다. 첫 단추를 잘 매야 그 다음 단추도 잘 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첫 문이기 때문에 많은 준비가 이 첫 번째 문을 들어가는 데에 너무나 많은 준비가 필요한 전투입니다. 이 가나안 땅의 첫 성읍으로 들어가는 그 첫 문을 열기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은 준비를 하겠죠. 그 준비의 모습이 여호수아 5장에 있는데요. 여러분들 어떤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첫 번째 전투입니다. 이 전투를 승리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평상시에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일반적이고 우리가 공감해 갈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된다면 그것은 무기를 점검하고 칼을 갈고 화살들을 많이 만들고 활시위도 끊어지지 않도록 당겨보고 모든 것을 점검하는 것이 바로 첫 번째 전투를 승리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준비한 것은 그런 것들 아니었습니다. 성경에 보시게 되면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칼 갈았다, 화살 준비했다, 활시위를 당겨봤다, 이런 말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들이 준비한 것은, 첫 번째 전투를 앞두고 준비한 것은 할례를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할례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징이고요, 자기의 몸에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하는 그 흔적을 남김으로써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갈 수 있도록 내 몸에 기억하게 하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 할례 의식을 행하고 들어간다는 것은 엄청난 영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곳에 우상들이 있죠. 가나안 일곱 족속이 자기네들만의 삶의 방식들이 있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들의 문화 가운데 우상의 문화가 가득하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결단과 결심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순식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 다 무너져 버릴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런데 그 언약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그 기억을 잊어버리면, 그것을 농사를 지으면서 그들의 문화를 모두 다 받아들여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잃어버리고 살아간다면 이것은 그곳에 들어가서 사는 의미를 다 상실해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할례 의식은 너무나도 중요했습니다. 감사한 것은 이 의식을 한 명도 빠짐없이 이스라엘 남성들이 다 행했습니다. 여러분, 할례 의식이 무엇인지 아시죠? 외과 수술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이 어려운 이 할례 의식을 행한 장소가 어디였냐면 길갈이었는데요. 이 길갈이라고 하는 지역은 사실 할례를 행하기에는 전술적으로는 아주 위험한 지역이었습니다. 뒤에는 요단강이 있습니다. 혹시라도 유사시에 후퇴를 해야 될 때 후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병풍처럼 강이 막혀 있어요. 그런데 앞에는 이제 전투를 해야 할 여리고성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있어서 여러분, 만약에 이 남성들이 움직이지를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적어도 일주일 동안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때 당시에 마취약이 있었겠습니까? 혹시라도 염증이 일어나거나 덧나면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의학기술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만약 이 가운데에 이스라엘 남성들이 모두 다 이 할례 의식을 행했다라고 하는 소식이 여리고성에 한순간이라도 그 소문이 만약에 퍼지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순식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길갈에서 전멸할 것입니다. 가만히 있지 않겠지요? 남성들이 움직이지를 못하니까 곧바로 쳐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위험한, 전술적으로 위험한 지역에서 바로 주님께서는 명하셨습니다. 너희는 여기서 할례를 행해라. 그런데 이 위험한 모험을 하는데 성경에 보시게 되면 이스라엘 중에 어느 한 사람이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여호수아에게 대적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대적할 수 있겠죠. 여호수아여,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지만 이 위험한 짓을 우리가 여기서 왜 합니까? 여기서 우리가 할례를 행했다가 혹시라도 여리고성에 있는 사람들이 알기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40년을 기다려서 여기까지 왔는데 순식간에 우리를 전멸시킬 작정이십니까? 한 명이라도 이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법한데 성경에 보시게 되면 반대하는 사람 한 명도 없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함으로 그 할례 의식을 행하고 그리고 첫 번째 영적인 전투에서 보기 좋게 승리했습니다. 이것은 가나안 땅을 취하기 위한 하나님의 테스트였고 또한 영적인 준비였습니다. 이것이 없이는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가 없는 겁니다. 꼭 이스라엘이 맞춰야만 하고 꼭 지나가야만 하는 영적인 결단이요 순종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신약 성경에도 보시게 되면 초대교회가 시작되는 그때에도 그 교회가 시작하기 전에 영적인 준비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영적인 준비가 없이 초대교회 시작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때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너에게 약속한 그 성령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의미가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을 한 번이라도 부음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기다리는 것은 초대교회가 시작되면서 이 땅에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가 세워지는 그 첫 번째 일이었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셔야지만 초대교회가 시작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성령이 오시길 기다리기 위해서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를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면서 승천하시기 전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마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너에게 약속한 그 성령을 기다려야 한다. 기다려야 한다.
그리고 그 마가의 다락방에서 10일 동안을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드디어 약속하신 성령을 부어주셨죠. 그 성령의 부어주심을 통하여서 초대교회가 드디어 비로소 시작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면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되었고 동시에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부흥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꿈꾸시는 바로 그 교회, 주님께서 디자인하시고 주님의 목적으로 세워주신 바로 그 교회, 바로 그 교회가 성령님의 부으심을 통하여서 비로소 시작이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준비한 사건들, 그리고 초대교회가 시작하기 전에 필수적으로 준비해야 될 사역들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큰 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거하실 새로운 처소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을 돌아 돌아서 이제 거의 하나님의 전을 완공하려고 하는 단계에 이제 들어섰습니다. 이제 그 시간이 가까워지고 있어요. 이 귀한 축복된 일을 앞두고 우리 또한 이스라엘과 같이 그리고 초대교회와 같이 분명히 준비해야 할 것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준비가 없이는 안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영적인 준비를 할례로서 행했다면, 초대교회가 시작되기 위해서 성령님을 기다렸다면, 우리들도 그렇게 기다렸던 하나님의 처소를 예비하고 준비하고 그 안에 들어가서 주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우리도 준비해야 할 영적인 우리의 심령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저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할례와 같은 위험한 순간에서도 바로 이러한 장소에서 바로 이때에 하나님께 순종하며 이 영적인 준비를 할 수 있느냐? 주님께서 명하셨을 때에 어느 한 명도 그 가운데 토를 다지 않고 주님, 우리가 영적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순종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 교회에도 주님께서 분명히 요구하실 영적인 준비의 것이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초대교회가 성령을 기다림으로 그 임재하심이 있어야 교회가 시작된다는 그 주님의 말씀, 그 제자들이 바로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분을 기다리기 위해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며 주님 기다렸을 때에 비로소 주님의 부흥과 함께 초대교회가 시작된 것처럼 우리 교회에도 성령님의 부어주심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우리 교회가 부흥하기를 원하십니까? 이제 세워지는 새로운 하나님의 처소에서 거룩한 영적인 부흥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만약 정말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신다면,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된 마음으로 이 시간 기다린다면, 정말 거룩한 영적인 부흥을 꿈꾸신다면 그 때를 기도함으로 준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없이는 안 됩니다. 저 하나님의 처소에서 거룩한 예배가 일어나고 찬송이 터져나오고 하나님의 선교가 열매를 맺는 것을 우리가 봐야 하는데, 그 기대를 우리가 정말로 하고 있다면 어떠한 영적인 준비가 없이 아무것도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정말 단언컨대 준비가 없이는 안 됩니다. 준비 없이는 벽돌 한 장 한 장 쌓는 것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영적인 부흥을 꿈꾸신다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사모하는 그 젊은이들이 일어나고 그것을 꿈꾸며 모든 세대가 그 예배의 감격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가고 찬양이 끊어지지를 않으며 하나님의 선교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이 일어날 것을 여러분 우리가 기대를 한다면 우리도 분명히 기도로 준비해야 됩니다. 만약 기도하지 않으면 할례 없이 가나안 땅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기도 없이면 성령의 부으심 없이 초대교회가 시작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곧 멸망이지요. 겉으로 보기에는 번지지를 하지만 속은 다 비어있는 겁니다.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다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사랑하는 여러분, 양적 성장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영적 각성이 필요합니다. 다시 한번요. 여러분, 양적인 성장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고요. 분명히 있어야 되겠지만 그것이 본질은 아닙니다. 교회가 본질을 찾아야죠. 왜 껍데기를 찾습니까? 본질을 찾아야죠. 예수님께서 껍데기로 사셨습니까? 예수님께서 껍데기로 목회하셨습니까? 아니에요. 주님께서는 껍데기에 대해서 질책하셨습니다. 회칠한 무덤이요. 질책하셨습니다. 껍데기가 살면 안 됩니다. 본질이 살아야죠. 우리에게는 양적인 성장이 아니라 영적인 각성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에는 교회의 성장 이전에, 교회 성장, 양적인 성장 이전에 영적인 부흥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부흥을 주시는 분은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은 성령의 주권적인 사역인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시지 않고서는 어떠한 영적인 각성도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그 하나님 본체이신 예수님께서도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 들어가셨는데 그 광야에 들어가실 때 성령님께 이끌려 들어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령님께 이끌리어 저 주님의 처소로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조차도 세례를 받으실 때에 성령님께서 비둘기와 같이 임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의 공생애가 시작이 되었어요. 성령님의 임재하심이 없이는 하나님의 사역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성령을 받으시고 나셔서 그분의 구속의 사역이 드디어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는데요. 누가복음 4장 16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찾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 선지자의 글을 말씀하실 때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여기에서 이 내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이 주님께 임하시고 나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신 겁니다. 성령께서 주님께 기름 부으심 가운데 함께 임하셨을 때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실 수가 있으셨습니다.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눌린 자에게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임재하시고 나서 드디어 주의 사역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가 성령 없이 어떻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4절에 제가 읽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 약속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2장에 드디어 오순절 다락방에 성령께서 임하시고 나서야 비로소 초대교회가 부흥과 함께 시작이 되었습니다. 성령께서 부으심이 있으셔야 교회가 진실로 교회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성령께서 임하시는 영적인 준비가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 성령께서 이곳에 충만하셔야 합니다. 저의 부교역자 시절에 제가 대형교회를 섬기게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처음으로 7시 예배를 드렸는데요. 이제 처음으로 들어가서 부교역자로서 이제 그 예배를 참석을 하게 된 겁니다. 인도자의 목소리가 잠겨 있습니다. 왜냐하면 7시니까 이제 일어나서 오신 거예요. 찬양을 인도하시는 분도 목소리가 다 잠겨 있습니다. 아침 7시니까 밴드도 풀밴드가 아닙니다. 그냥 피아노. 그리고 찬양을 드리는 모든 것들이 화려하지가 않습니다. 저는 화려할 것을 기대하고 왔거든요. 왜냐하면 대형 교회니까요. 일부 예배를 7시에 드리는데, 아, 이게 좀 내가 기대하는 예배가 아니구나. 이 예배를 드리고 3부 예배 때 또 참석해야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도 부교역자 시절에 예배를 배워야 되니까요. 저는 이제 처음으로 그 교회에 들어가서 예배를 어떻게 운영을 하고 진행을 되는지 좀 보고 싶었고, 물론 제 부교역자로 지금 이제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지만 처음부터 예배를 참석하는 어떤 마음 자세 가운데 뭔가 예배를 참석하는 것보다는 배우고 싶은 마음이 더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켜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좀 있었죠. 물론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는 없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일부 예배가 그렇게 화려하지가 않아서 아, 내가 3부 예배 때 다시 또 예배를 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예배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그 예배가 시작이 되면서 제 눈에서 눈물이 이유 없이 주르륵 주르륵 흐르더라고요. 화려함이 없는데, 기대를 하지를 않았는데 그 순간 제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성령께서 이곳에 계시는구나. 성령께서 이곳에 임재하셨구나. 성령께서 계시다는 확신이, 그 확실함이 그 예배의 첫 번으로 시작될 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모르게 감사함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눈가에 눈물이 주르륵 흘렀어요. 여러분, 성령께서 계신다는 확신이 예배하는 모든 자들에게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심지어는 그 교회에 방문하시는 분들, 예, 우리 교회라고 하겠습니다. 여행객들, 지나가시는 분들조차도 아, 이 교회는 예배 가운데 성령님께서 계시는구나, 이런 고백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성령께서 교회의 부흥의 주관자가 되셔야 하고요. 교회 부흥의 원동력이 되어야 하고 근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 성령님을 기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매 순간 갈급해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도해야지요. 제가 그 교회에 이제 사역이 시작이 되어서 새가족 심방을 하는데요. 제가 방문할 때마다 엿듣는 게 있었어요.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아, 우리 교회에 도대체 뭐가 좋으냐. 와서 우리 함께 예배하고 말씀 들을 때 이 교회에서 함께 이제 가족으로서 함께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 무엇이 그렇게 좋느냐, 이런 질문을 항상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저도 이제 그 담임 사역을 시작을 하게 되면 이제 새가족들이 원하는 어떤 그러한 그림들을 제가 많이 얻어서 그런 것들을 정리를 하면, 아, 내가 시작되는 어떤 교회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배우는 입장에 있어서 새가족들을 심방할 때마다 우리 교회 무엇이 그렇게 좋았느냐라고 물어봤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note taking을 하고 그리고 준비를 하고 있었지요. 나중에 후를 위해서요. <laughs> 그런데요, 제가 한번 웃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어떤 한 가족에게 뭐가 그렇게 좋았냐, 우리 교회에 어떤 점이 그렇게 좋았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요, 아유, 화장실이 너무 깨끗해서 좋았어요. 화장실이 너무 시설이 잘 돼 있더라고요. 이러더라고요. 보통은 말씀이 좋았어요. 성도들이 다 화합되는 게 보였습니다. 성령께서 계시는 것을 봅니다. 뭐 이런 말이 나와야 되거든요. 여러분, 화장실 때문에 부흥되는 건 아니잖아요. 화장실이 너무나 아늑해서 부흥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화장실이 너무 좋아서 좋다는 거예요. 화장실 하나만 보면 그 교회 전체가 자기 눈에 들어온대요. 얼마나 이 건물을 사랑하고 교회가 정돈이 잘 되고 organize가 되는지 화장실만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 교회 화장실이 깨끗해야 된다는 이런 말이 아니고요. 지금 이 초점을 잘 받으셔야 됩니다. 껍데기 잘 돼가지고 부흥하는 거, 껍데기 잘 돼가지고 새가족들께 좋은 거 보이는 거, 이게 부흥의 초점이 아니라는 겁니다. 본질을 찾아야죠. 그들의 입속에서 성령께서 이곳에 계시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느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이런 고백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화장실이 좋아서 제가 이 교회 다닙니다. 건물 좋아서 이 교회 다닙니다. 시스템이 좋아서 이 교회 다닙니다. 이런 말은요, 저기 누구한테 주라고 그러세요. 그런 말은 듣기도 싫습니다. 성령께서 계셔야죠. 성령께서 부어주심으로 부흥이 되고 영적인 각성이 일어나야지. 화장실 화려하고 깨끗해서 사람들이 몰려온다? 이것처럼 창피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성령이 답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 성령님께서 부어주실 때는 항상 기도가 따랐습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실 때는 그 전에 항상 기도라고 하는 순서가 있었어요. 여러분, 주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요, 성령이 비둘기와 같이 임하셨습니다. 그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21절 제가 읽겠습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기도하실 때에 성령이 강림하시더니. 마가의 다락방에서 제자들이 성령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가의 다락방에서 뭐 하면서 기다렸을까요?
기도하면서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하셨을 때 기도 없이 기다린 것 아닙니다. 10일 동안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겠다는 그 성령님의 기다리심을 사투하면서 치열하게 기도하면서 사투하면서 기다렸을 겁니다. 그리하였을 때에 모인 곳 가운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 가운데에 불의 혀와 같이 성령께서 임하여 주셨습니다. 한 구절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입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빌기를 다하매, 기도하니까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셨습니다. 기도하지 않고서는 안 됩니다. 부흥은 성령님의 주권적인 사역입니다. 그 성령의 주권적인 사역이 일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이걸 노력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성령께서 하셔야만 하는데, 그런데 그 성령께서 임하시기 위해서는 항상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구하며 구할 때에 주님께서 임하시는 것이지, 아무것도 안 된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그 큰 일이요? 아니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인간의 일도 2박 3일 수련회 준비하기 위해서 두 달 전서부터 회의하고 모임을 갖고 기도하고 그렇게까지 사람들이 모여서 사모하고 사모했을 때에 주님께서 2박 3일 수련회를 감사함으로 성공적으로 마치게 해주셨는데 아무런 기도함 없이 들어가겠다고요? 성령께서 임하시는 것을 기대한다고요? 아닙니다. 의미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난 2주 동안 제 마음 가운데 아, 기도해야 되겠구나, 기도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녁에 그러면 와서 기도하겠습니다. 40일 작정 기도하겠습니다. 근데 제 마음 가운데 그 새로운 주의 처소 너만 들어가냐? 너만 들어가냐? 성도들과 같이 들어가야 되지. 너만 준비되면 되냐? 같이 준비돼야 되지. 이런 마음 주셨어요. 그래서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에 모세가 기도하면 아론과 훌도 필요하고 성전은 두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보아스와 야긴. 기도의 자리 가운데에 주님께서는 두세 사람이 있는 곳에 나도 너희 중에 함께 있겠다고 말씀하셨는데 혼자 기도해야 되겠냐고. 주님이 제 마음 가운데에 그런 마음의 감동을 주셔서 한밤에 40일 기도해라고 매일 밤 월, 화, 수, 목, 금, 토, 일까지 저녁 8시부터 10시까지 제가 이곳에 불 끄고 음악 틀어놓고 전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마음에 감동하시면 오셔서 그냥 기도하시면 됩니다.
혹시라도 나는 30분밖에 없는데요. 네, 좋습니다. 오셔서 기도하십시오. 전 2시간 되는데요. 네, 오셔서 기도하십시오. 저는 조금 늦을 것 같은데요. 예, 늦게라도 오셔서 기도하십시오. 중요한 것은 준비된 마음이지 의무적으로 하는 거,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자원하는 심령을 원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신다면 주님께서 기도의 자리 가운데에 그 자리의 문을 열어주셨을 때에 저와 함께 아론과 훌이 되시고 보아스와 야긴이 되어서 함께 기도에 동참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40일이라고 하는 기간이 그렇게 긴 기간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좀 짧은 기간도 아니지요. 이 시간 동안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변화를 일으키시기에는 충분한 기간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기도의 자리 가운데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분명히 저 새로운 주님의 처소로 들어가기 위한 준비를 해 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주님께서 그 기름 부으심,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을 간절히 기다리시면서 우리 함께 주님의 부흥의 거룩한 때를 사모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